안녕하십니까. 5분 엑셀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여러분들 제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조건부 서식인데, 조건부 서식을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데 이거 다 알고 있는 걸 이렇게 쉬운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수식으로 이런 오른쪽에 있는 이런 결과를 만드는 그런 조건부 서식을 설정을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현재는 보니까 거기 보니까 저기 오른쪽에 보니까 그래 짝수행에는 이렇게 채우기 색으로 주황색이 이렇게 칠해져 있고, 그 다음에 홀수행에는 비어져 있고, 그 다음에 짝수행에는 또 칠해져 있고, 이런 결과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여기서 사행을 지웠습니다. 사행을 지우겠습니다. 왼쪽에 그 확인이 3, 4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행을 지웠어요. 사행을 지웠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보면은 그 형식이 깨뜨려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돌리기 하고 다시 이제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그러면 이런 것처럼 한번 우리가 조건부 서식을 한번 설정을 해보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데이터 범위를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범위를 선택을 할 때에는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그 아래쪽까지 쫙 이렇게 선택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 조건부 서식을 설정을 할 텐데요. 자, 새 규칙으로 들어가서 수식을 사용해서 이렇게 조건부 서식을 이렇게 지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을 사용해서 조건부 서식을 이렇게 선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그래서 먼저 여기 보니까 오른쪽에 보니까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에는 색이 칠해져 있고 홀수는 색이 안 칠해져 있고 이렇게 되는데, 홀수냐 짝수냐 이것을 이렇게 이런 것을 이제 그 결과를 돌려받기 위해서는 어떤 함수를 쓰는가 하면은 mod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물론 is odd 또는 is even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mod 함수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mod 함수는 뭐냐면은 mod 함수는 나머지를 돌려주는 함수입니다. 피제수를 제수로 나누어 가지고 나머지가 얼마인가, 그래서 그 나머지를 돌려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홀수 짝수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뭐냐면 2로 나눈다는 이야기죠. 홀짝 홀짝 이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2로 나눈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2로 나누어야 되느냐?
무엇을 가지고 2를 2로 나눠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에는 이제 행입니다. 행수. 그 행수를 돌려주는 함수가 로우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로우라는 함수는 그렇게 해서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자기 셀이 몇 행인가 하는 그 행수를, 숫자를 돌려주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뭘로 나누는가 하면은 2로 나눕니다. 2로. 2로 나누었을 때, 그런 나머지가 얼마일 때 색칠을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그것을 한번 보자는 거죠. 이 행은 2행을 색칠을 했어요. 그러면은 2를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죠. 그래서 나머지가 0일 때 색칠을 했더라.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B2 셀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범위를 선택을 하고 나서 활성화되어 있는 이 셀이 기준 셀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준 셀을 기준으로 해서 수식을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래 조건부 서식에서는 기준 셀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수식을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고, 그래서 MOD 함수는 나머지를 돌려주고 로우 함수는 지금 현재 행수를 돌려주고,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2로 나누었을 때 0으로 0이 될, 나머지가 0이 되는 그 행에다가 이렇게 색을 칠한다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는 이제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확인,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와 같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자, 한번 <clears throat> 여기에 사용된 수식을 한번 말씀드리고 또 넘어갈게요. MOD <clears throat> MOD 괄호 열고 로우 괄호 열고 닫고 콤마 2 이퀄 0. 지금 현재는 <clears throat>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clears throat> 3행씩 이렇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만약에 3행씩 이렇게 칠을 한다고, 3행 건너뛰어서 칠을 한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는 그럴 때는 이렇게 MOD 가로 열고 로우 가로 열고 닫고를 3으로 나누어서 얼마가 돼야 됩니까? 제일 처음 기준 셀이 B2 셀이라 했습니다. B2 셀은 2행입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3인데 제가 잘못 적었네요. 3. 3으로 이렇게 했을 때에 3으로 나누었을 때에 여기는 나머지가 얼마냐면 2가 됩니다. 2. 2로 나누었을 때는 0이 되지만 3으로 나누었을 때는 2가 되죠. 이렇게 하면은 3행씩 건너뛰면서 이렇게 색칠을 하게 되겠죠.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서 규칙관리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해당 서식을 선택하고 규칙 편집 이렇게 들어가서 요것을 3으로 나누고 3으로 나누고 요것이 2일 때 색칠을 하라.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보면은 삼행씩 건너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부 서식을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여기 MOD 함수와 그리고 로우라는 함수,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꼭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반드시 기준셀을 기준으로 해서 수식을 작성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에 만약에 여기서 한 두 행을 삭제를 했어요. 요 삭제를 해도 자, 보면 5, 6이 빠졌지요. 5, 6이 빠졌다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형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보니까 그 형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조건부 서식을 사용할 때에 기존에 있는 여기에 여러 가지 셀 강조 규칙, 상하위 규칙, 데이터 막대, 색조, 이거 아이콘 이런 거 외에 내가 새 규칙을 들어가서 수식을 사용해서 조건부 서식을 만드는 거, 그거 잘 하시면 정말로 자기가 마음대로 이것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보시기를 바라고, 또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